보수 쪽 여론조사 기관조차 더는 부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이제는 말 그대로 막을 수 없는 대세입니다. 어떤 수치가 나왔는지 보시죠. 보수 진영과 가까운 여론조사 공정에서조차 이재명이 일 위를 찍었습니다. 미국 상호 관세에 누가 가장 잘 대응할 것인가라는 질문에서 이재명이 무려 사십사 점 칠 퍼센트, 한덕수 이십삼 퍼센트, 한동훈은 고작 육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 조사는 데일리안 의뢰이고 보수 성향 조사기관인 여론조사 공정이 실시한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이재명 압승, 보수 진영도 부정할 수 없는 겁니다. 능력, 준비, 비전 다 갖춘 후보는 이재명밖에 없다는 뜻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론조사 공정의 또 다른 조사에서는 민주당 지지율이 사십사 점 사 퍼센트, 국민의힘은 삼십육 점 육 퍼센트로 격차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 뉴스토마토에서는 민주당 지지율이 사십육 점 팔 퍼센트, 국힘 지지율이 삼십이 퍼센트로 국힘은 한 달 넘게 내리막길입니다. 심지어 칠십 대 이상에서 십오 퍼센트포인트가 빠졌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지탱하던 마지막 세대조차 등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범진보 대선 후보 적합도도 놀랍습니다. 이재명 오십 점 이 퍼센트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무려 구십 점 오 퍼센트가 이재명을 지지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이쯤 되면 어대명, 어차피 대통령은 이재명이라는 말 현실로 다가오고 있죠. 게다가 이재명 대표는 단순한 인기 정치인이 아닙니다. 정책적으로 준비된 후보입니다. 최근 공약으로 내세운 세종 대통령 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계획, 이건 단순한 지역 개발이 아닙니다. 서울 과밀을 해소하고 어쩌면 진짜 행정수도 이전을 위한 기초공사인 큰 그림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정책 비전, 지금 보수 쪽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전히 윤석열이라는 그림자 안에서 승부를 보려 하려는 한심한 작태를 보이고 있죠. 그나마 반윤으로 분류되는 안철수는 국민이 국힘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는지도 모르고 또 사죄해야 할 타이밍인지도 모르고 장난스러운 릴스로 대선 후보로 나왔다며 홍보하고 있죠. 나경원은 일베가 좋아하는 음모론을 사용하며 이재명 대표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수 수준입니다. 이에 민주당 한준호 의원이 분노하며 나경원에게 한마디 남겼는데 빠르게 살펴보시죠.
어, 나경원 의원은 대체 왜 드럼통에 들어갔는가? 궁금해서 잘 들어가지 않는 커뮤니티를 들어가 보고 이것저것 좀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 어, 일베 등 극우 성향의 커뮤니티에서 이재명 전 대표를 조롱할 때 쓰는 비하의 언어가 바로 드럼통이더군요. 어, 정말 수준하고는. 그동안 나경원 베스트의 준말인 줄 알았던 나 의원의 별명 나베. 아, 실은 나경원 일베의 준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과거 일베 폐쇄를 반대했던 나경원 의원의 극우 본색이야 뭐 이미 알려진 바가 있지만 본인의 대선 캠프에도 극우 인사로 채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극우에 의해서 기획되고 실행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폭망 캠페인은 그저 극우를 향한 메시지로 보입니다.
드럼통에 사람 하나 묻는다고 진실까지 묻힐 것이라 생각하지 말라. 드럼통에 들어갈지언정 절대 굴복하지 않겠다. 이 말을 다시 해석해보니 의문이 듭니다. 아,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은 대체 뭔지도 알 수 없는 그런 진실을 알고 있다는 것인가? 그리고 그것을 이재명 전 대표가 감추라고 겁박을 했다는 뜻인가? 만약 이런 취지라고 한다면 허위사실 유포에 명예훼손으로 고소 고발을 수백 번 당해도 모자랄 사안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혹시라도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메시지가 아니었다라거나 이제 와서 주어는 없었다라고 하진 않겠죠. 참고로 나경원 의원이 와이티엔 뉴스퀘어에 출연을 해서 젊은 사람한테는 이재명 전 대표가 드럼통으로 불린다라고 직접 발언한 사실이 대대적으로 보도가 된 바가 있습니다. 아, 정말 지저분합니다. 이런 맥락에 비춰보면 나경원 의원이 뭔가 엄청난 진실을 숨기고 계신가 본데 더불어민주당이 든든하게 지켜드릴 테니까 한번 시원하게 폭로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 그래도 나경원 의원에게 묻고 싶은 진실이 많습니다. 아, 그런데 그 가운데 한 가지만 좀 물어보겠습니다. 아, 패스트트랙 재판 잘 받고 계시죠? 일 심만 육 년째 끌고 있는 일명 빠루 사건에 대한 재판이 지난 십사 일에 있었습니다. 이날 나경원 의원은 대선 경선 일정을 핑계로 오 분 만에 이석을 했다고 합니다. 아, 심지어 재판장이 오전 재판만 하겠다라면서 이석을 만류했다고도 하죠. 언론 보도에 따르면 피고인과 증인이 재판에 불출석하는 일이 잦아서 이 패스트트랙 재판을 육 년째 끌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주어를 바꿔보면 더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더러 사법 리스크니 재판 지연이니 운운을 할 입장이 아니겠죠. 자신에게 닥쳐온 법의 심판을 등지고 뇌물, 횡령 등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은 자를 예방하러 갔습니다. 그날 오 분 만에 이석을 해서 나경원 의원이 찾은 사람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명색이 판사 출신인 자가 대체 법을 뭘로 하는 겁니까? 이런 인물이 대통령 하겠다고 나서는 것 자체가 바로 국민의힘 수준입니다. 이 밖에도 확인해야 할 진실이 뭐 법카 사용 등 너무나 많지만 시간 관계상 다음 기회에 묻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와 관련된 진실게임 이번 기회에 한동훈 전 대표와 잘 한번 시시비비를 가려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